백일 강의 세 번째 강의를 맡게 된 최삼열 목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백일 제자훈련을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신앙의 성숙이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비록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과정이지만 그 온라인으로 함께 강의를 듣고 또 배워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하길 원하고 또한 그 성령의 은혜가 한 분 한 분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삼십이 페이지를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우리 교회의 신앙 고백입니다. 일 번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통일성을 유지합니다. 통일성입니다. 에베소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인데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여기서 믿음도 하나요에 밑줄을 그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에 있어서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가 담겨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사도신경인데요. 우리 좀 이어서 좀 이따가 이, 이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은, 신앙의 본질적인 그 믿음은 하나의 신앙의 고백, 하나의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저와 여러분이 한 믿음 되길 원하고 하나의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신앙의 비본질적인 요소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자유합니다. 자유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약한 이를 받아들이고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마십시오. 받아들이고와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마십시오를 밑줄을 그겠습니다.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가 아닌 것들은 다 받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오늘 이 교재에 이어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리가 누구이기에 남의 종을 비판합니까? 그가 서 있든지 넘어져 있든지 그것은 그 주인이 상관할 일입니다. 주님께서 그, 그를 서 있게 하실 수 있으시니 그는 서 있게 될 것입니다. 바로 다른 성도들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종을 우리가 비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게 되면은 다툼이 일어나고 교회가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어느 한 교회에서 어, 교회 강단에 카페트를 깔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한 그룹은 교회는 선한 목자가 계시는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푸른 풀밭과 같은 푸른색으로 깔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보혈이 넘치는 곳이기 때문에 빨간색 카페트를 깔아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합쳐지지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보혈파와 초장파로 교회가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싸움이 일어나서 결국에는 교회가 갈라지게 됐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바로 다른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게 되면은 교회가 다툼이 일어나고 큰 문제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서로 다른 생각을 받아들이고 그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신앙의 모든 요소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사랑을 나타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랑이 없으면에 밑줄을 그겠습니다. 어떤 사십 대 남자가 육십 대 어머니에게 저 교회 가기 싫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왜 그러는데? 라고 물었을 때 그 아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일날 늦잠, 늦잠을 자고 싶고 성가대가 너무 불협화음이고 장로님 기도가 너무 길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교회 가기 싫다는 거예요. 그때 어머니가 교회를 가야 되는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로는 교회는 사람을 보는, 보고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야 되고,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려야 되고, 네가 그 담임 목사 아니냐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왜 담임 목사님이 교회 가기 싫었을까? 바로 사랑이 없으면 그 공동체에 가기가 싫고 교회에 오기가 싫다는 겁니다. 교회의 모든 일들은 사랑을 통해서, 사랑을 덧입혀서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님 사랑이 많은 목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길 원합니다. 그때 교회가 오고 싶어지고 은혜로운 교회가 될 것이에요.
우리 사 번의 사 번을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본질적인 요소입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되고 우리가 하나 되어서 고백해야 될 우리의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인 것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에 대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통치자이시고 주권자이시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 또한 사라가 아기를 낳지 못했을 때 하나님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라고 고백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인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아브라함이 믿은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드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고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인격으로 존재하십니다. 이분은, 이 세 분은 위격이 같으며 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본질상 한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성경을 통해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이죠. 삼위일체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신앙의 고백을 벗어나는 교회나 벗어나는 신앙의 고백은 우리가, 우리는 이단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격이 같습니다. 예수님은 죄 없는 인생을 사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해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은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성소에서 들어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속죄제물 되시고 어린 양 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시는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부활의 주이시고 능력의 주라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와 주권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셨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통치하시기 위해 언젠가 세상으로 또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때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성령님에 대해서인데요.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 및 예수님과 격이 같습니다. 성령님은 지금 세상에 계시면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예수님이 필요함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을 찾게 하시고 그분을 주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사람들의 구원받는 그 순간부터 내주하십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인에게 인생의 살림을 주시고 영적인 진리를 깨닫게 하며 옳은 일을 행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세상을 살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육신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으로 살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중보하여 주시고 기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을 때 영적인 은사를 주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날마다 살아가기 위해 힘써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걸어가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소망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는 성경에 대하여인데요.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성령님의 초자연적 이끄심 가운데 저자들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믿음과 삶을 위한 지리를 얻는 데 있어서 최상의 자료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감하셨기 때문에 어떤 오류도 섞이지 않은 진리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바라볼 때 꼭 고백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이 성경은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가 먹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사람으로 우리가 자라가게 되고 성숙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붙들 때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승리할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기를 바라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함, 소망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인간에 대하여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기 때문에 인격적인 면에서 그분을 닮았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고의 작품입니다. 비록 모든 사람이 선하게 살 수 있는 큰 가능성을 갖고 있었지만 사람이 그렇게 살지 못하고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 자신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고 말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모든, 모두 인생 가운데 문제를 일으키는 잘못된 삶의 자세들로 인해 손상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따먹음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하나님과 우리의 삶을 화목하게 하시고 그 깨어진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온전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작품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존감은 나는 예수님짜리의 인생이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라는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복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구원에 대하여입니다. 구원은 우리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이며 그 선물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인간적 자기 개선이나 선행으로 우리의 죄를 보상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죄 용서를 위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죄로 인한 형벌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은 믿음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모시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이라는 겁니다. 선물은 내가 받아들여야지만 내 것이 되는 것이죠. 이 받아들인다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안에 감격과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믿음으로 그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영원에 대해서입니다. 사람은 영원히 존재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사람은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격리되어 살든지 아니면 용서와 구원을 통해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는 것이 지옥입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하나 되어 되는 것이 영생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영원토록 존재하는 실제의 장소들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말씀이 있죠. 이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삶이 있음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히 살기를 소망하고 영원히 영원한 삶이 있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영원히 하나님과 격리되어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지옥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과 영원히 하나 되어 사는 것이 영생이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 자에는 이 영원한 삶이 있고 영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 땅을 살지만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집, 그 본향이 있음을 알고 이 땅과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